우리가 함께 노래해. 하늘을 향하여 날아가. 모든 걱정 잊어버려. 새로운 날이 오니까. 사랑으로 가득 찬 마음, 서로를 생각하며 살아. 함께하는 이 순간.
똑같은 해인데 그것을 바라다보는 사람의 마음가짐이 사뭇 다릅니다. 해가 지는 일몰을 보면서는 사람들은 그 마음에 있는 것들을 버려야 된답니다. 그 마음을 비워야 한답니다. 섭섭한 마음, 외로운 마음, 나를 힘들게 했던 온갖 나쁜 감정의 찌꺼기들을 버려야 한답니다. 그러므로 곧 일몰의 시간은 마음을 비우는 시간이랍니다. 해가 뜨는 일출을 보면서는 채워야 한답니다. 후회 없는 날, 행복한 날을 만들기 위해서는 좋은 기백들을 내 마음 가운데에 채워야 한답니다. 그래서 해가 뜨는 일출을 보면서는 다짐을 하지요. 긍정적으로 살아보자, 건강하게 살아보자, 행복하게 살아보자. 이제는 누가 뭐래도 화내지 않고 살아보자. 이렇듯 다짐의 시간으로 일출의 시간을 채우기에 일출의 시간은 우리의 마음에 많은 것을 담는 시간이랍니다. 오늘은 송구영신 예배를 드립니다. 한 해를 보내고 한 해를 맞습니다. 지나가는 한 해와 찾아오는 한 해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져야 할 마음이 무엇일까요? 오늘 22절 말씀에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라 했습니다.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과거에 묶여 사는 사람, 과거에 받은 상처, 과거에 받은 배신, 이런 것들이 쌓여서 내 감정을 상하게 하고 나를 괴롭게 하고 더 나아가서 나를 부정적인 사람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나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이것도 다 지나가야 하는 것이요, 주 안에서는 이겨내야 하는 것임을, 극복해야 하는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 보면은 사람들 가운데 속에서 과거의 배신에 대해서, 과거의 상처에 대해서 그것을 다 덜어내지 못하고 과거의 것으로 만들지 못하고 여전히 현재의 것으로 미래의 것으로 잔존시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슬픈 일을, 상처를 평생을 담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녕 잊기 어려운 일들이 있다면, 내 힘만으로 지우기 힘든 상처가 있다면 그것을 그대로 놔두지 말고 우리보다도 더 사랑하시는 우리 주 예수님께 그 모든 것들을 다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힘을 빌려서 기억고 지우고 잊고 떠나 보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주님이 우리한테 바라시는 모습입니다. 이번 무안공항에서 일어난 사건으로 인해서 슬픔에 젖어 있는 가족들에게 그 누가 위로가 되겠습니까? 너무 큰 상처, 너무 큰 아픔을 당한 사람에게는 사람이 사람을 위로할 수 없다고 생각하기에 우리가 그런 분들을 만나서 그 앞에서 드리는 말이 무엇입니까? 참으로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뭐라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그분들한테 말을 건네지 않습니까? 인간이 줄 수 없는 위로, 인간이 치유할 수 없는 상처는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치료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육신뿐만 아니라 우리의 정신, 영혼까지도 완벽하게 치료하시는 우리 주님이시기에 이번에 큰 슬픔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님의 위로와 치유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은혜로 비워진 심령에는 이제부터는 세상 것을 채우면 안 되는, 세상 것을 비워냈으니, 주님의 은혜로 비워냈으니 이제부터는 그 비워진 우리의 심령에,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것을 채우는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육적인 것으로 채우는 것이 아니라 신령한 것으로 채워지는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사람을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겉은 후패해도 속은 새로운 사람이라고 말입니다. 이것이 오늘 24절의 말씀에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말씀합니다. 송구, 지난 해를 보내는 마음에 우리의 모든 섭섭함, 안 좋은 기억들을 함께 띄워보냅시다. 그 비워진 마음에 주님 주시는 새 꿈과 새 비전과 새 소망을 채움으로 오늘 우리 장로님들께서 기도해 주신 것처럼 세계와 나라와 민족과 교회와 가정을 살리는 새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가 이와 같이 살아간다면 찾아오는 을사년 2025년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가장 빛나는 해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유명한 사진작가가 있었습니다. 그 사진작가가 자신의 그 아름다운 작품들을 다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전시회를 열었습니다. 워낙 유명한 그 사진작가였기에 그것을 취재하는 기자가 있었습니다. 그 기자가 찾아와서 그 사진작가에게 묻습니다. 선생님, 여기에 참 훌륭한 작품들이 많이 있는데 저는 그렇게 소견이 높지 않아서 어떤 작품이 가장 좋은 작품인지 모르겠으니 작가님께서 저한테 알려주시면 어떻겠습니까? 어떤 것이 여기에서 가장 빛나는 작품입니까? 그렇게 물었을 때 그 사진작가가 그렇게 대답합니다. 가장 좋은 작품이요, 가장 멋진 작품이요, 그것은 내가 다음날 찍은 작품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살아온 인생, 힘든 날도 있었고 어려운 날도 있었고 기쁜 날도 있었고 아름다운 날도 있었겠지만은 앞으로 우리의 인생의 가장 빛날 날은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과정 속에 찾아올 날임을 꼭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렇게 옛사람을 보내는 송구, 가장 아름다운 새 사람을 맞는 영신의 축복이 찾아오는 한 해로부터 시작되어지시기를, 그래서 여러분의 삶을 가지고 많은 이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는 존귀한 그리스도인으로서 믿음의 아름다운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가시는 은혜의 나, 은혜의 가정, 은혜의 가문까지 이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육은 늙어도 영은 젊어지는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요 그리스도인입니다. 나이 들어 늙어지는 것이 아니라 꿈이 없고 비전이 없고 소망이 없어서 늙어지는 것임을 알게 하옵소서. 요엘서 2장 28절에 그 후에 내가 내 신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라 말씀하셨으니, 우리의 마음속에 비울 것은 비우게 하시고 채울 것은 채우게 하셔서 하나님, 우리의 존재를 통하여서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우리의 존재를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 베푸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기이한 덕을 다 체험하는 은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우리가 촛불 모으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각자께서 가지고 계시는 그 점화하신 초를 가지고 나오셔서 이 앞에 드리시면서 또한 여러분의 기도도 함께 거기에 태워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또한 2025년도에 주시는 말씀을 받아가지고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주시는 말씀이 나를 향한 말씀인 줄 알고 또한 우리가 주님께 드린 기도가 다 이 시간 상달되어져서 하나님의 선하신 응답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고 있음을 우리가 마음으로 믿고 기뻐하면서 기도하시고 또한 말씀을 가지고 들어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촛불을 한 마음으로 모으면서 우리가 기도드리고 말씀을 받을 때 그 기도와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작은 기적 큰 기도 우리가 함께 만들어. 마음 깊은 곳에서 뜨거운 마음 느껴봐. 새벽이 밝아오는 그 시간, 기쁨이 우릴 감싸고 희망이 넘치는 세상, 우리가 꿈꾸던 그곳 빛을 따라가면 돼. 우리 모두 손을 잡아 믿음으로 채워진 길, 희망의 빛이 오네. 빛을 따라가면 돼. 우리 모두 손을 잡아 믿음으로 채워진 길, 희망의 빛이 오네.